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광주시 태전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총 50세대를 분양 중에 있고요. 현재 26세대를 완공해서 마지막 잔여 한 세대 남아있는 현장입니다. 향후에는 내년에 입주가 가능할 것 같고요. 현재 이 보여드리는 세대만 입주가 가능합니다. 일단 특징이 요 근래에 본 단독주택 중에는 가장 마당이 큰 현장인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테라스도 있고 해서요. 먼저 잔디 마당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전동이라 도시가스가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상하수도고 개별 정화조입니다. 대지는 100평, 연면적 66평인 현장입니다. 방 4개에 욕실 4개가 있는 현장이고요. 1층에 방이 있습니다. 옆쪽으로 이렇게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삼동역하고 경기 광주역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차로 10분이면 삼동역이나 경기 광주역을 도착하실 수 있겠습니다. 초등학교까지는 1.5km 정도 거리고요. 자차로는 4분, 도보로는 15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분양 가격은 9억 5천만 원이고요. 넓은 잔디마당에 방 4개 이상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안성맞춤인 현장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따가 집 보여드리면서 장단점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되어 있는 신발장이 3칸, 왼쪽으로도 3칸, 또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창에 그 방향이 남향이고요. 주방입니다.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 인덕션, 광파오븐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옆에 창고가 되어 있고요. 계단은 멀바우 원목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1층 욕실입니다. 1층 방입니다. 보이시는 창은 동향입니다. 남향으로도 이렇게 창이 되어 있겠습니다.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2층 부부 욕실입니다. 2층 드레스룸입니다. 2층에 세탁실입니다. 2층 공용 욕실입니다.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보이시는 창은 남향, 이쪽은 동향이 되겠습니다. 중간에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3층 첫 번째 방인데 대형 멀티룸처럼 엄청 크게 되어 있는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드레스룸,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3층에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3층 테라스로 가보겠습니다.
3층에서 보는 뷰입니다. 여기가 살짝 메인 도로에서는 한 200m 정도 언덕이 있는데 아주 심한 언덕은 아닙니다. 그래서 뷰도 좋으면서 태전동과 가까운 주택이 되겠습니다. 조금 단점으로는 삼동역이나 경기 광주역을 가실 때 한 10분 정도 걸린다는 거랑 언덕이 살짝 있다는 게 조금 마이너스적인 요소인 것 같은데요. 그 외에는 잔디마당 넓고 방 4개, 1층에 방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안성맞춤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